장제원 의원의 아들 장용준 노엘 아시죠?
네, 네, 알죠.
이 친구 운기가 좀 어때요?
얘 정신 못 차려. 얘는 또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예요. 왜냐하면 삶에 대한 배려, 이치, 참을성 이런 부분들, 예의, 경우 이런 거를 제대로 배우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. 자기의 화랑 분을 참는 방법도 모르는 것 같고, 이때까지 벌어진 사건들만 봐도 그렇죠. 어느 정도 뭇매를 맞고 하면 내 스스로 잘못된 부분은 뭘까 하고 고쳐보야지 내가 잘못됐나 하고 생각이라는 걸 하잖아요. 근데 이 노엘이라는 사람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어, 자기 분출하는 데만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사단거리예요. 또 사단거리고 또 이슈화가 될 겁니다. 머지않아서. 일단은 뭐든지 인성부터 바르게 조금 길렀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조금 간과하진 않았나. 어쩔 수 없이 공인이다 보니까 저희도 이렇게 영상을 찍기는 하는데 조금은 앞으로도 또 구설수에 휘말리고 또 형을 살게 되고 관청과 또 가깝게 되고 조금 그럴 상황이 앞으로 더 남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행동 거지를 지기 조심을 하셔야 돼요.
에휴, 사고 안 치면 아버지가 잘해줄 건데.
그러니까요. 뭐, 아, 사고 쳐도 잘해줄 거예요, 아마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